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맛 이야기 요리사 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행과 음식문화 그 39번째로 서울여행의 필수 코스, 건강여행의 대명사 서울 둘레길의 도시와 자연을 잇는 생태코스 5.4km의 2시간 50분 거리 덕릉고개코스 탐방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서울 둘레길은 총 156.5km에 달하는 서울의 대표 도보길로 총 21개 코스로 나뉘며 서울의 역사, 문화, 자연 환경을, 자연 생태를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서울 둘레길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도록 산책길이 세분화되어 있어서 건강을 챙기면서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인데요. 오늘 저는 35년 친구 3명과 함께 제2코스인 덕릉고개코스를 탐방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광오TV 김광오교수입니다. 오늘이 2025년 2월 16일 일요일 오전 8시 정도 됐는데요. 오늘은 도봉산의 서울 둘레길 6.5km 정도를 군대 친구들과 함께 걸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6.5km 정도 운동도 하고 맛있는 맛집도 찾아서 맛있는 것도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가 됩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9003번이나 9004번을 타고 일단 서울로 들어가서 지하철을 이용해서 도봉산역 2번 출구로 가서 친구들과 접선하는 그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원래는 기존 8개 코스에서 시민들이 이용하기 좋도록 21개의 코스로 세분화되었다는 이 서울 둘레길은 그 소요시간과 거리의 단축으로 언제나 부담없이 즐겁게 다녀올 수 있다는데요. 아, 신논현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7호선 지하철을 갈아타러 지하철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신논현역 분위기는 밤하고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매번 밤에만 왔는데 이 아침에는 한산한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신논현역이 보이네요. 제 친구들과 저는 오늘부터 약 1년간 서울의 둘레길 총 21개를 완주하여 모두 스탬프를 받고 마지막으로 기념품을 받는 날 단체 사진과 함께 의미 있는 파티를 하자고 서로 약속을 하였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코스인 서울 둘레길 제2번 덕룡고개 코스는 당고개공원 갈림길에서 덕룡고개를 지나 상계동나들이 철죽동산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오늘 코스의 주변 관광지는 대한불교 조계종 직할교구 본사인 학림사가 있습니다. 이 절은 671년 신라 문무왕 때 원효 대사가 창건하였다는 그 유명한 사찰인데요. 학림사는 고려 공민왕 때 나옹화상 해근이라는 사람이 이곳에서 수도하였다고 전해지는데 현재까지 나항 중심 신앙으로 하는 도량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7호선 지하철으로 갈아탄 저는 우리나라 명산 도봉산이 있어서 그런지 승객의 대부분이 등산복 차림입니다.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했는가요? 우연히도 같은 7호선 지하철에서 친구 3명과 만났습니다. 모두가 군 출신들이라 그런지 약속 시간은 칼같이 지키며 시간이 늦는 친구는 항상 없었습니다. 저희가 전역한 지가 이미 30년이 넘었지만 막 성인이 되어 하게 된 4년간의 군생활에 지금까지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군에서 정직과 성실, 근면을 배우고 깨우쳤다는 것 때문인데요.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사람은 자기가 한 약속을 지킬 만한 좋은 기억력을 지녀야 한다라고 강조했는데요. 이는 약속의 중요성과 이를 지키기 위한 정신적인 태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약속의 중요성은 자신의 삶의 동기를 발견하고 자기관리의 중요성을 스스로 깨우치게 합니다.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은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성공과도 가까워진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약속 시간에 1분의 오차도 없이 모인 친구들은 약간의 간식과 즐거운 간담을 가진 후 짧은 인생 즐겁게 살자는 마음으로 창포원 앞에서 기념 촬영을 하였습니다. 서울 창포원은 세계 4대 꽃 중 하나인 붓꽃을 주제로 한 생태공원으로서 51,146제곱미터 면적의 붓꽃원, 약용식물원 등 12개의 테마로 조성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 붓꽃원에는 노랑꽃창포, 부처붓꽃, 타래붓꽃 등 무려 130여 종의 붓꽃 30만 본이 심어져 있어서 매년 5 내지 6월에 화려한 꽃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 창포원에는 주차장이 없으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지하철 1호선, 7호선 도봉산역 2번 출구로 나와서 바로 앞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년 5월에는 꼭 한번 방문하여 세계 4대 꽃 중에 하나인 붓꽃을 실컷 구경하고 싶습니다.
서울 둘레길 이제 시작점입니다. 오늘 산행의 일정이 총 6.5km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1코스라고 합니다. 1코스. 지금 시간이 한 10시 한 40분 정도 됐는데요. 도착 시간이 한 오후 1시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친구들 보면은 다 이제 우리 나이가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고 노후에 대한 불안감, 건강에 대한 걱정을 앞두고 이제 건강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이제 산행을 하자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오늘 뭐 은행에서 근무하고 있는 친구가 이제 회장을 한다고 지금 방금 선언을 했고요. 지도가 의정부라고 하네요. 의정부. 현행 장소가 여기 소풍길이고 이렇게 돌아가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매사에 적극적으로 앞장서는 친구 광철이는 대한민국 육군 부사관학교를 우수하게 졸업하고 36년간의 군생활을 성실하게 마치고 대한민국 육군 원사로 전역한 우수자원입니다. 원사 정년이 만 55세이니 이제 2년이 되었겠는데요. 지금까지 연금을 매달 350만 원을 받고 있다니 왠지 배가 아파 죽겠습니다. 하지만 한 직장에 10년을 근무하기도 힘이 드는데 무엇보다도 청렴과 공익을 요구하는 높은 공직생활에 36년간 아무 사고 없이 다녔다니 대단하다고 안 할 수 없군요. 친구는 훈장과 함께 대한민국 국가유공자 자격을 받았으며 현충원에 안장된다고 합니다.
그 부정선거는 부정선거 했다 안 했다? 경찰이잖아.
근데 지금까지 객관적으로 드러난 것은 개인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믿어 안 믿어? 성환이는? 광철이는?
5번을 참석했거든.
부정선거는 없는데 의심 가는 부분이 그 여론에서 하도 그러니까 한번 조사를 해볼 필요는 있다.
그 영상 안 봤어? 영상? 부정선거 영상 안 봤어? 조작이다? <laughs> 참나. 그 동영상인데 니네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요즘 셋이 모이면 정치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윤석열 정권 퇴진 및 반대 운동으로 온 나라가 시끄러운데요. 이렇게 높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치적 관심이 지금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이끌어왔다고는 하지만 보수와 진보의 지나친 편가르기는 가끔 마음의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야, 여기가 수락산 계곡 밑에 있는데 여기 친구들이 막걸리에 그 파전을 하나 먹고 가자 그래가지고
수락산 등반 입구에 들어선 저희 일행은 편안하고 아득한 정서적으로 안정된 분식집 식당 동네를 뜻하지 않게 맞이하였는데요. 친구 중 한 명이 아침 식사를 안 먹은지라 이곳에서 간단한 요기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먹는 음식은 그리 달갑지 않았었지만 분위기에 이끌려 들어갔는데요. 비록 초라해 보이는 가건물이었지만 어느 봉급자 부럽지 않게 현금 수입을 올릴 거라는 생각에 이 집 사장님이 매우 부러웠습니다.
야, 이번에 제네시스가 바깥에 서 있는데 네, 부자인 것 같습니다. 생선조림이 2만원. 네. 김밥도 있네요. 김밥이 하나 얼마입니까? 3,500원이고 뭐 경찰이 지금 식사를 안 하고 왔답니다. 화목 난로가 있네.
담배 한 대씩 막걸리 한 잔 먹고 피고 그럴 때가
야, 오뎅.
한번 찍어달라 그래.
자, 오뎅이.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야, 오뎅 잘 익었대. 자, 건배.
자, 건배 한잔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별로 걷지도 않았는데. 네.
아우, 좋다.
음주 산행은 불법입니다.
아침 식사를 한 지 두어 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요. 분위기가 식욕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음식은 여럿이 먹어야 한다고 했는가요. 적당히 불리고 익힌 오뎅은 정말 맛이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선으로 만든 이 오뎅 요리를 좋아하는데요. 오뎅은 일본에서 기원한 나베 요리로 어묵과 무, 쇠고기 등의 재료를 국물에 담가 끓여 먹는 음식을 말합니다. 오뎅 요리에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재료로 무나 삶은 달걀, 곤약 등이 있으며 각 지역에 따라서 다시마와 간장, 설탕으로 맛을 낸 국물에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푹 끓이는 방식으로 조리되는 요리입니다.
직접 만드신가 보다, 김밥.
아, 진짜 시장이 반찬이라고 합니다. 아까 아주머니가 직접 말고 있는 김밥을 확인했는데요. 개당 3,500원 한다고 합니다. 내용물이 꽉 차 있는 특별한 것은 없어 보이고 단무지하고 특이하게 당근이 생당근이 들어갔네요. 계란 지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안에 이제 없진 않아.
아, 시장이 반찬이라고 허겁지겁 잘 먹었습니다. 이 알코올의 힘이 바로 이건데, 저 인상 쓰고 오다가 전부 다 막걸리 한 잔이 들어가니까 전부 다 기분이 좋아가지고 적당량의 알코올은 삶의 윤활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적당한 음주에 대한 연구 결과는 알코올 섭취를 금하는 것과 비교했을 때 건강상의 이점이 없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를 한다면 금주와 비교했을 때 별 차이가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전문가들과 의사들은 남녀 모두 맥주 한 병이나 와인 6잔에 해당하는 14유니트의 알코올 이상을 마시지 말라고 권고를 합니다.
오늘처럼 취하지 않는 한 잔의 알코올은 기분을 상승시켜 생활의 활력소를 줍니다.
경사도 있습니다. 지금 땀도 좀 나고요.
여기 코스가 이 A, B, C 이렇게 난이도별로 있으면은 A 코스 난이도가 좀 강한 편에 속하는 코스입니다.
수락산인가 봐요. 자락길 안내도인데 서울시 노원구입니다.
서울 둘레길은 서울 둘레 총 156.5km 길이로 21개의 코스로 이루어져 있으며 난이도는 초급에서 중급, 고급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며 난이도와 소요시간에 따라서 자신의 체력과 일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선택한 덕릉 고개 코스는 난이도 상 코스로서 총 길이가 5.4km 2시간 50분 거리입니다.
산악대장.
이곳 수락산 자연휴양림은 둘레길 코스와 별개로 2022년 11월에 착공한 도심형 휴양림입니다.
아, 산악대장 바꿔.
아름다운 휴양림이 들어선 여기 노원구 상계동 일대는 다른 말로 수락산 동막골로 불리우기도 하며 4호선 당고개역과 가까워서 도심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고 경사가 완만하여 안전하고 수려한 자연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런데 내 매운탕집 하는 게 내 소원인데 내 버킷리스트 마지막에.
야, 아까는 뭐 국밥집이면 또 매운탕.
그러니까 매운탕이나 국밥도 똑같은 거죠. 아이템 하나, 딱 하나. 메뉴가 많으면은 그 재료비가 올라가거든.
야, 엄한 데 갈 뻔했다.
사실 저는 은퇴 후 노후 설계를 평생 전공한 식당 운영을 꿈꾸고 있었는데요. 식당이 망하는 세 가지 이유를 공부해보니 높은 재료비와 인건비, 임대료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구입한 땅에 단일 메뉴로 제가 주방장을 한다면 망하는 3대 리스크 관리가 모두 없어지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은퇴 10년 전에는 토지를 매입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제 은퇴가 8년 남았습니다.
야, 이런 집 진짜 무시하면 안 된다. 세금 안 내지. 아까도 현금, 자유민주주의 세금이 없는 사회는 공산주의입니다. 아까도 현금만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계좌이체를 요구했는데 그거는 자유민주주의에서 좀 부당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분이 뭐 서민이라 그래서 뭐 외모만 보고 우리가 서민이라고 판단을 하지만 저분들이 절대
이렇게 우리로 가야 되는데.
현금 영수증은 현금 거래를 국세청에 통보하고 그 증거로 받은 영수증을 말하는데요. 2005년부터 강력하게 시행된 이 세무제도로 국세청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소득을 현금으로 받았는데 신고를 하지 않는 행위는 엄밀히 따지자면 불법이자 범죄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현금 영수증의 발급 의무를 가지고 있는데요. 현금 영수증은 소비자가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발급을 거부하면 신고할 수 있는데 이는 소득세법에 따라서 규정된 의무사항입니다. 대부분 이러한 곳은 허름한 외관만 보고 서민이라고 생각하며 넘어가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제너시스를 타고 다니듯이 서민이 절대 아니라는 저의 판단입니다. 우리가 현금 영수증 신고 방법은 소비자가 거래 사실을 증명할 서류와 함께 홈택스를 통해 쉽게 신고할 수 있으며 소정의 포상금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현금 영수증 미발행 신고 시 이체 확인증이나 주문서를 증빙서류로 사용할 수 있는데 포상금보다는 밝고 투명한 민주주의 사회를 위해서 누구나 신고하는 신고 정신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3, 40분을 더 걸었나 봅니다. 노원구 일대가 훤히 보이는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아쉽게도 미세먼지가 있는 날인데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 등산을 하면 격렬한 호흡으로 인해서 체내에 더 많은 미세먼지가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고도가 높아질수록 미세먼지 농도가 더 나빠지므로 주의해야 하지요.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체내로 미세먼지가 유입되는 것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마스크 착용이 왜 이리 싫은 걸까요?
이거 뭐 평편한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뭐 위로 올라가고 아래는 경사가 너무 심하고 그 난이도 코스가 이거 A 코스라고 합니다. 지금 친구들이 전부 다 힘들어하고 제 얼굴도 지금 땀이 범벅이 됐습니다. 도봉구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오늘 안타깝게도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라 그래가지고 이 등산이 도움이 되는지 약간 걱정스럽지만 그래도
등산하는 내내 친구들과 나는 서로 교감을 하고 인생을 배우는데요. 친구는 가깝고 오래 사귀어 정이 두터운 사람을 의미하며 서로 마음이 통하는 관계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친구라는 단어는 과거 동무라는 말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저는 좋은 친구는 우리처럼 항상 곁에 있어주고 함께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잠깐 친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요. 그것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나타나지만 그 중요한 이유를 정리하여 보았습니다. 첫 번째, 정서적인 지원입니다. 친구는 어려운 시기에 정서적 지지와 위안을 제공합니다. 가족이나 부모님에게도 털어놓지 못하는 이야기를 서슴없이 할 수도 있는 친구와의 대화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괜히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연결을 통한 소속감을 준다는 것인데요. 친구는 사회적 네트워크의 일환으로서 왠지 소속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친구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의사소통 및 대인관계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기 이해를 통한 개인의 성장인데요. 친구와의 관계를 통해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편안하고 거침없는 대화를 통한 친구는 다양한 의견과 경험을 공유하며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즐거운 경험의 공유를 친구와 함께하는 활동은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주고 즐거움을 증가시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활동을 친구와 함께할 때 더 많이 즐거움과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친구 관계는 정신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친구와 함께하는 활동은 신체적 활동을 증가시켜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이처럼 친구의 장점은 수없이 논할 수 있으며 우리의 삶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역할을 미치는 존재입니다.
여기가 무슨 역이야? 당고개역. 당고개역으로 불암산역? 하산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진짜 험한 코스.
정말 동네 뒷산쯤으로 생각했던 서울둘레길 제2번 코스는 난이도가 상인지 알았었지만 높낮이의 경사가 심한 곳이었습니다. 아무 부담 없이 출동한 친구들과 저는 오늘 등산의 코스가 약간 당황스럽기까지 했는데요. 아무튼 많은 땀과 함께 오랜만에 운동을 잘 하였습니다.
관리소장 친구는 이 주위 맛집을 검색하여 감자탕 아이템을 제안하였는데요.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동의하여 그 집을 찾아갑니다.
산행을 지금 6.5km 정도 2시간 정도 하고 요 앞에 감자탕 집을 왔습니다. 나이가 50대이다 보니까 연령에 맞는 메뉴를 찾다 보니까 이 집을 찾았는데요. 맛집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당고개 감자탕이네요. 지금 시간이 오후 1시 20분 됐으니까 점심시간은 다 넘은 것 같네요.
생각보다는 작고 아담한 사이즈의 내부는 사장님과 종업원 한 분이 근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았는데요. 이미 한바탕을 모두 끝내고 회전율을 높이는 저희 손님을 반갑게 맞아줍니다. 테이블의 정리에는 로드가 걸려 있어서 일행들이 손을 거들어야 하는 실정이었습니다. 왜 우리는 사람이 많은 맛집을 시간과 수고를 들여서 방문하는 걸까요? 그것은 손님의 판단을 항상 옳다고 믿기 때문에 테이블을 치워주는 노고 정도는 기쁜 마음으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본찬이 나옵니다. 기본찬은 세 가지인데 딱 땡초하고 겉절이하고 깍두기 김치가 나왔네요.
저희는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중 48,000원짜리 묵은지 감자탕 대짜를 시켰는데 마치 준비를 하였다는 듯 총알같이 음식이 나옵니다.
등뼈이고요. 포기김치가 통째로 났고 버섯, 느타리 버섯하고 팽이버섯이 보입니다. 깍두기는 전라도식인 것 같아요.
학생이 여기 앞접시
예, 땡초는 퓨전이고, 예, 겉절이가 있습니다.
감자탕은 돼지 등뼈와 감자, 우거지, 갈은 들깨 등을 넣어 매콤하고 진하게 끓여낸 한국의 전통 국물 요리입니다. 감자탕 메뉴 이름에 대한 유래는 돼지뼈의 부정적인 의미를 감추기 위해서 감자를 내세웠다는 설과 고기가 귀한 시절에 먹기 힘든 부위에 약간 남은 살과 뼈로 우린 국물에 감자를 넣어서 끓여 먹던 것을 감자탕이라고 불렀다는 설이 있습니다. 현대의 감자탕은 한국의 국민소득이 높아져 고기가 흔해져서 오히려 감자나 파 등의 채소의 가격이 높아지자 주객이 전도됐다는 설 정도로 일반적으로 감자탕에 감자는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감자탕을 많이 접해 보았지만 여기처럼 버섯을 고명으로 올린 것은 처음 보았는데요.
이게 등뼈예요, 목뼈예요?
등뼈랑 목뼈랑 섞여 있죠.
아, 섞여 있죠.
네.
코스트는 목뼈가 더 비싸죠.
저희는 합쳐서 들어와서 이게 같이
예, 목뼈가 더 비싸, 목뼈가. 여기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3년 차예요.
아, 등산객들 많이 찾아오겠어요?
예, 주말에는
아, 주말에는. 지금 식사 때도 아닌데 뭐 자리가 없는 거 보면.
한바탕 하고 나갔죠.
아, 예.
끝나죠. 예. 한 3시 넘어야 이제 또 등산객들이 또 다시.
지금 김치는 직접 담그시는 거예요?
아, 요거는 아니고요.
아,
저거는 겉절이는 직접 담그고 얘는 담그지 않습니다.
예.
묵은지는 공수.
네네.
느타리 올리시는 건 어디서 연구 개발하신 거예요? 아, 처음 봐가지고.
<laughs> 그냥 맛있을 것 같아서 저희도.
처음 봐가지고. 아,
예. 그냥 원래 이거 일반 우거지에 나오는 건데 좋아하셔가지고, 예, 저희도 먹어보니까 이렇게 올려서 먹으니까
예, 우거지 통상. 아,
그러니까 우거지 대신 묵은지가 들어간 거야.
맛있어갖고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예.
네네네네.
이거 등뼈는 이미 다 익은 거잖아요, 그죠?
다 익은 거죠.
예, 익은 건데 데펴주는 개념이네, 그죠?
이거
아유, 예, 고맙습니다.
네.
건배를 또 해야 돼?
아이고, 건배, 새해 복 많이 받더라.
새해 복 많이들 받고.
특정식.
오늘 저희는 두 번째 술자리에서 건배를 하였습니다. 건배는 서로 술을 담긴 잔을 부딪히면서 외치는 말이나 부딪히는 행위를 가리키는데요. 단 장례식장에서 술을 마실 때에는 하지 않는 것이 상식입니다. 원래는 예전에 신에게 바친 신주로 건배하고 죽은 사람에 대하여 행하는 종교적 의례였으나 그 후 서로를 축복한다는 뜻으로 변하였습니다. 건배 후 술잔을 단숨에 비우는 것은 옛날에 동물의 뿔로 만든 잔을 사용하였기 때문이며 술잔에 술을 상대방의 진심으로 생각하여 단숨에 받아들이기 위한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감자탕이 겨자로 먹는 게 이게 우리나라 문화가 아닌데, 일본 사람들이 와사비 인천에서 먹기 시작했잖아요, 이 감자.
사실 감자탕은 19세기 말 인천에서 시작된 음식으로 당시 경인선 철도공사에서 일하는 노동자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요. 일본에 의한 인천의 개항 이후 부두 노동자들의 증가와 더불어 경인선 철도공사의 많은 노동자들이 인천에 몰리면서 재탄생한 음식입니다. 이처럼 감자탕은 인천항 개항 이후 외국인들이 살코기를 많이 소비하면서 남은 돼지뼈로 많은 국물이 유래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초기에는 다양한 고기가 사용되었으나 돼지고기가 보편화되면서 돼지 등뼈가 주 재료로 사용하기 시작했고 일본 사람들의 와사비 문화에 맞추어서 겨자를 곁들여 먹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 여기 골수인데 골수가 참 별미지.
김치 맛있다. 야.
간식을 막걸리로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칼로리를 많이 써가지고 지금 뭐 폭풍 흡입을 하고 있습니다. 폭풍 흡입을. 일반적으로 감자가 들어있고 시래기가 들어있는데 여기는 포인트가 묵은지 넣고 느타리 버섯이 들어가 있는 게, 예, 지조가 있는 건 뭐 괜찮죠. 예, 여기 감자 봤습니다. 김치가 이구동성으로 맛있다 그러네요. 경철이 뭐 인생 뭐 있냐? 수제비는 서비스로 주는 것 같습니다.
야, 우리가 오늘 칼로리, 나 혼자만의 칼로리가 1908kcal를 소모했거든?
성인이 일일 그 섭취 칼로리가 2300 정도 되니까 하루 먹은 거에 칼로리는 벌써 다 소비를 한 거네요.
소모했어.
예, 육수도 무료로 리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진짜를 통째로 가져오네요. 그죠? 색깔이 뻘겋네.
어때, 수육국?
남수는 안 들려. 내가
네, 고맙습니다.
예.
내용물을 지금 덜어놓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좀 젊은 사람들이 머리 회전하고 일머리를 배우려고 그래.
저기 지금 안에서 지금 볶아가지고 왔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겠다는 의욕 있는 사람들은 초보자로 이렇게 데려오지.
예, 볶아주네요. 예.
왜냐면은 기전과장이 한 일주일만 가르치면은 충분하거든.
볶음밥을 다 볶아주고 네 명이서 지금 2인분을 시켰습니다. 2인분을.
의욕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되는데 젊은 애들이 없어.
예, 이제 볶아서 있는데, 예, 아유, 볶음밥이 맛있어 보입니다.
30, 40대도 없어. 기전반장들이.
아니요, 아니요. 부평은 인천이야, 확실히.
지금 막
집 한 채 있지만은 그거를 그 원래 주택연금이 55세 이상부터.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저는 오늘 35년 전 생사고락을 같이 하였던 군대 친구들과 주말 하루 등산을 의미 있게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처럼 우리 대한민국 서울만 하더라도 할 거리와 볼거리가 참 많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서두에 언급하였듯이 우리 친구들 모두가 서울의 둘레길 21코스를 모두 완주하는 그날까지 건강과 행복을 간절하게 기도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